차디찬 병실 안에서 긴장한 표정의 한 소년이 입에서 무언가를 내뿜습니다. 이어서 누군가의 끔찍한 기억을 떠올리며 병실을 나서죠. 그가 향한 곳은 한 병원 교수의 연구실. 이어서 책상 위에 놓여있던 스카프를 집자 그와 관련된 모든 기억들이 소년에게 전달됩니다. 물건의 기억을 읽어내는 사이코메트리 능력이었죠. 그런데 그 기억 속에서 그가 마주한 것은 생명을 살려야 할 의사의 아주 조용하고도 치밀한 살인 계획이었습니다. 심지어 그 계획은 현재 실시간 라이브로 진행 중이었죠.
안 돼.
그렇게 죽음이 링거를 타고 들어가기 직전 왠지 학폭을 근절시킬 것 같은 멈춰 샤우팅을 갈기자
하나, 둘, 셋, 얍.
카카로트 뺨치는 순간이동이 시전되고 심지어 시공간까지 멈춰버리죠. 이어서 극약 링거를 해제하더니 환자의 눈을 지그시 바라본다. 그런데 그때 접촉을 넘어 단지 시선을 응시한 것만으로도 상대방의 과거 기억이 재생되기 시작하죠. 그리고 환자의 기억 속엔 한 사건에 대한 모든 진실이 지금 이 상황의 인과관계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이타치 뺨치는 동술이었죠. 이어서 환자와 의사 둘을 동시에 터치한 뒤 눈을 감자 끔찍했던 과거의 정황이
아저씨, 거기서 그러시면 안 돼요. 아이들이 보잖아요.
객관 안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다 죽여놓고.
마트에서 귀가 중이던 무고한 부녀를 그가 무도하게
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오.
습격했던 것이었죠. 그리고 그 피해자들이 이 의사의 가족이었던 것이었습니다. 뒤늦게 현장에 도착한 그녀의 눈앞엔 딸을 지키기 위해 온몸을 바친 남편의 시체가 기다리고 있었죠.
오늘 오후 4시 서울 한복판 대형 쇼핑몰 주차장에서 묻지마 살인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천인공노할 쓰레기가
자해를 했어요. 손목하고 이마. 심각하진 않고요.
가명을 노리는 얕은 수로
심신미약이라도 주장하려는 건가?
딱 그거예요. 치료받으면서도 계속 떠들더라고요. 자기 심신미약자라고.
하필이면 유족이 있는 병원에 입원하게 된 것이었죠. 그렇게 모든 진실을 넘어 피해자의 감정까지 공유하게 된 그는 환자를 빙자한 가해자에게 그간 피해자가 느꼈을 모든 고통, 증오, 그리고 절망감을 모조리 전이시킵니다. 그 직후
하나, 둘, 셋, 얍.
시간은 재개되고 비록 멈춰 있었으나 모든 정황을 파악한 것 같은 그녀의 눈빛이었죠. 그리고
이거 뭐야?
살인범은 피해자가 느낀 끔찍한 고통을 그야말로 완벽한 눈에는 눈, 이에는 이를 치르게 됩니다.
내 머릿속에 이거 뭐야? 그만해! 제발 그만해! 살려주세요.
몇 분 뒤
느낄 수 있었어. 내 기억과 고통이 고스란히 그 사람한테 옮겨가고 있다는 거.
도저히 설명할 순 없지만 모든 걸 실시간으로 경험한 의사는 그 연유에 대해 묻는데
어떻게 한 거야?
저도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어요.
그가 답변할 수 있는 거라곤 how가 아닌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그 사람을 제가 죽일 것 같았어요.
why뿐이었죠.
제가 괴물이 됐나 봐요.
그야말로 신의 능력을 가졌음에도 자신을 책망할 뿐인 이 여린 소년의 이름은
저도 모르게 사람을 다치게 할까봐 겁이 나요.
강산.
글쎄,
비록 본인은 절망하고 있었지만
대답이 될지 모르겠지만 나한테 너는 괴물이 아니라 구세주야.
어느 누군가에겐 절망이 아닌 희망이었습니다. 그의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요? 드라마 기적의 형제 바로 시작합니다. 몇 달 전 누군가에게 쫓기고 있던 강산. 추격자의 손이 그를 잡아채기 직전 지린의 앞전면을 시전하더니 문철영이 대성통곡할
하늘을 나르는 고라니를 어떻게 피해?
과실 5만 8천의 교통사고를 내버리고 말죠. 허나 지금 이 순간 가장 불쌍한 것은 순식간에 전멸공갈단의 피해자가 되어버린 운전자, 매일 빡센 택배 일을 하며 수십 년째 글을 쓰고 있는 만년 작가지망생 육동주였습니다. 이 믿을 수 없는 상황에 어안이 벙벙한 것도 잠시,
환자 이름이 어떻게 되죠?
모르는데.
동주는 순식간에
현재 시간 23시 33분 환자분 사망하셨습니다.
좆됐다.
과실치사 살인자가 돼버리고 말죠. 그렇게 안 그래도 깜깜했던 그의 미래에 절망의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던 그때 어디선가 그를 부르는 목소리가 들려온다.
형! 형!
그 소리의 진원지는 분명히 방금 사망했던 강산이었죠. 그런데 가습기인가요? 그의 입에서 아똥내가 아니 정체불명의 연기가 새어나온다. 그리고 그때 강산이 눈을 떠버리죠. 불과 15시간 전 오늘도 치열하게 살아가던 동주에게 오랜 친구이자 경찰인 용대에게 전화가 걸려온다.
뭐? 저 용대예요. 동주 친구 용대.
동주의 어머니 때문이었죠.
아니, 비켜봐.
그녀가 문을 열지 않는 이유는 음주운전.
술을 좀 드신 것 같아. 엄마, 이 문 열어봐.
심지어 접촉사고까지 냈기에.
아, 근데 뭐하러 왔어?
문 열라고! 진짜!
아, 화내지 마!
대책 없이 어린아이처럼 떼를 쓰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 그녀의 알코올 농도는
수치가 0.09야. 실형 나올 수도 있어.
거의 그라가스 할머니 수준인데
마시고 죽어보자고!
무조건 합의는 봐야 돼.
심지어 그 합의 금액은
합의금을 1,500이나 달라고 하거든요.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동주에겐 너무나도 큰 돈이었죠.
그래서 그 엄마 전세금에서 1,500 빼주시고 그만큼 이 월세로 돌리면 안 될까요?
이에 동주가 유일한 돌파구를 타개해보지만
아유, 방법이
아이고, 몰랐구나.
그것은 이미
뭘요?
너희 엄마가 월세로 돌린 지 꽤 됐어.
엄마에 의해 막혀버린 지 오래였습니다. 그렇게 개빡친 동주 앞에 때마침 어머니가 풀려나는데
점심에 반주를 딱 3잔 마셨어.
입벌구를 시전하며
세 잔 마셨는데 0.09가 나와?
형이
입만 열었다 하면 그냥 거짓말.
내가 무슨 거짓말했다 그래?
불난 집에 만수르를 하기 시작하죠.
전세 보증금 빼서 어디다 썼어? 또야?
심지어 그녀는 한두 번 이런 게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또 남자한테 사기당한 거야?
투자한 거야. 몇 배로 불려준다고 해서.
이에
정신 좀 차려! 그렇게 당해놓고 또 당해?
그동안 참아왔던 모든 분노가 폭발해버리고
저기 동주야, 진정하고.
아, 됐고! 어? 나도 이제 더 이상 못하겠으니까 감옥을 가든 말든 엄마 인생 엄마가 알아서 해.
누가 내 인생 책임져 달랬어!
아이, 그러니까! 알아서 하시라고.
엄마와 거진 손절을 선언한 뒤 떠나버리죠. 한편 병원에선
4102호 환자 어디 갔어요? 아무도 본 사람 없어요?
분명 의식이 없던 강산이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그는 지금 일면식도 없는 뇌사 환자의 병실에 와 있었죠. 이어서 뇌사 할머니의 손을 잡더니
저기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뒤따라온 의사에게
선혜한테 할 얘기가 있어요.
괴상한 말을 전달한 뒤
선혜한테 꼭 전해야 할 얘기.
또 기절을 해버린다.
이수연 선생님 콜해주세요.
같은 시각 집으로 돌아온 동주의 눈에 들어온 것은 사고 당일 강산이 메고 있던 그의 가방이었죠. 이어서
뭔지 이름이나 좀 확인해보자.
신원 확인 겸 가방털이를 시작해보는데 마치 과거로 회귀한 듯한 고대 유물들에 이어 MCU에 나올 법한 정체불명의 원석과 괴랄한 제목의 한 원고를 발견한다. 그런데 그 내용은 마치 실화를 기반으로 한 듯한 미친 디테일과 물 흐르듯 책장을 넘기게 하는 흡입력, 그리고 이를 뒷받침해줄 지리는 필력까지 갖춘 그야말로 띵작 of 띵작이었죠.
내가 잘못했어.
누가 봐도 최소 프로작가 뺨치는 필력에 소설의 정체를 알아보고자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지만 그에 관한 정보는 단 1도 나오지 않고 아직 세상에 나오지 않은 소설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비록 원 목표였던 강산의 신원은 여전히 오리무중이었지만 딱 한 가지 확실해진 것은 바로 작가로 추정되는 강산이
야, 천재네.
빼박 천재라는 것이었죠. 한편 다음날 아침부터 찾아온 용대로부터
어떻게든 합의는 해야 돼. 너희 엄마 진짜 실형 받을 수도 있어.
우리 엄마 정신 좀 차려야 돼.
아직 해결 못한 고구마의 기운이 닥쳐오고
너 태광그룹 둘째 아들이랑 잘 안 되매?
마지막 동아줄을 제시받습니다.
뭐 그 자식한테 부탁하라고?
바로
차라리 막 장기를 팔겠다.
항상 동주를 무시하던 옛 친구이자
재벌이 출판 시장까지 장악하려는 거 아니냐.
재벌 2세인 출판사 사장
저희 출판사의 문은 언제나 활짝 열려 있습니다.
명석에게 돈을 빌리는 것이었죠.
오래 기다렸어? 어떻게 지내?
현재 남아있는 유일한 희망이지만
그냥 뭐
여전히 택배?
동주 입장에선 세상에서 가장 신세지고 싶지 않은 놈 중 하나였습니다.
용건 얘기해. 할 말 있다며.
허나 실형 직전인 엄마를 위해
나 그것도 돈 좀 빌려주라.
그 자존심을 버려버리죠. 그런데 아주 쿨하게 이유도 묻지 않고 수락합니다.
알았어.
고맙다.
하지만
근데 언제 갚을 건데?
그 대학문학상 공모 있는 거 알지? 당선금 받으면 내 바로 갚을게. 내 이자까지 쳐서.
이 모든 것은
야, 차라리 로또를 산다고 해라. 로또 될 확률이 당선 확률보다 높지 않을까?
동주를 더 철저히 짓밟기 위한 빌드업에 불과했죠.
포기도 용기다. 작가는 타고나는 거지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 너도 잘 알잖아.
아니 그래서 그 빌려주겠다라는 거야 아닌 거야?
이어서
난 돈보다 신용을 중요하게 생각한 사람이야. 아니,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왜 해?
지킬지 아닐지 네가 어떻게 알아?
재능 있는 거 알아. 아는데 당선 수준은 아니야.
팩트와 무시에 기반한 그의 지리는 도발에 제대로 빡쳐버린 동주는 가방에서 어제 읽었던 천재의 소설을
읽어보고 얘기해. 당선 수준인지 아닌지.
아직 세상에 나오지 않은 그 원고를 내던집니다.
시간 나면 읽어볼게.
두 페이지만 읽어봐. 분명히 계속 읽게 될 테니까.
그리고 몇 시간 뒤 생전 처음으로 명석에게 먼저 걸려온 전화.
이거 진짜 네가 쓴 거냐?
당연한 걸 왜 물어?
동주가 부린 객기의 결과는
계약하자. 내가 베스트셀러 만들어줄게.
점점 더 거절할 수 없는
차기작까지 포함해서 내일이라도 계약금 줄 수 있어.
달콤한 인생 역전의 기회를 만들어냈죠. 누군가의 꿈을 가로챌 달콤한 이지선다의 순간에서
기회가 왔을 때 잡아. 나 두 번 제안 안 한다.
동주는 못 먹어도 고를 선택한다. 그렇게 두 달 뒤 그 소설 신이 죽었다는 전국 서점의 모든 베스트셀러란을 갈아치우며
재벌 출판사라 스케일이 다르다.
동주의 인생을 송두리째 떡상시켜 놓았죠. 심지어 새로운 애마까지 세팅되며 기쁨에 젖어있던 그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온다.
예, 육동주입니다.
순식간에 표정이 썩 창나는 걸로 보아 강산이 깨어났을 확률
병원으로 오셔야겠어요. 조금 전에 환자가 깨어났습니다.
58,000%였죠. 곧바로 병원에 달려간 동주는 긴장된 마음으로 그에게 다가가는데
저기
하나, 둘, 셋, 얍!
이은결인가요? 분명 방금 전까지 있던 그가
없어요.
응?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어떻게 된 거야?
강산은 순식간에 복도로 이동했었죠.
어?
이어서 그가 자연스레 들어간 병실은 몇 달 전 잠시 정신을 차렸던 그가 방문했던 할머니의 병실이었습니다.
선혜한테 할 얘기가 있어요.
현재 그의 눈앞에는 그 당시 그토록 찾았었던 할머니의 딸이 있었죠.
누구세요?
선혜 씨죠?
예, 그런데요.
할머니가 부탁을 하셨어요. 꼭 전해야 할 말이 있다고요.
저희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시간이 없어요.
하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보호자들이 보기엔 그저 정신 이상자로 보였습니다.
미쳤어요? 나가요.
너 뭐야?
그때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자신에게 위협을 가하는 존재가 나타나자 사스케로 빙의하더니 동술 염력까지 보여주죠. 이어서
시간이 없어요. 할머니 곧 돌아가실 거예요.
도대체 누구예요? 나한테 왜 이러는 거예요?
잔뜩 겁에 질려있는 딸에게 할머니의 말을
미안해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아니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는 거 다 안다고.
어머니의 말을 전달해줍니다.
행복하게
살아. 엄마 요양원에서도 잘 지냈어.
죄책감에 휩싸인 자식에게 건네는
거기 보내서 병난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미안해하지 말고.
할머니의 마지막 메시지이자 간절한 소원이었죠. 이것은 그동안 무한한 죄책감과 함께
착하고 착한 내 딸 선혜야.
밤낮 없이 어머니를 간호했던 선혜에게도
정말 고마워.
너무나 큰 위로가 되어주었습니다. 심지어
문갑 두 번째 서랍을 빼면
오직 딸만을 생각하며 조금씩 모아왔던
바닥에 돈이 든 봉투가 있대요.
마지막 뽀찌 아니 마지막 유산까지
그걸로 선혜 씨 무릎 수술하고 남은 건 예쁜 옷 한 벌 사래요.
확실하게 전해주게 되었죠. 그렇게 퀘스트를 완료하고 병실로 복귀한 강산은 드디어 동주와 대면하는데
방금 저기 할머니 얘기 그게 뭐가 어떻게 된 거예요? 남자는 또 어떻게 된 거고?
누구냐 너?
누구세요?
생각해보니 강산이 동주를 본 것은 처음이었죠.
아, 제가요 가해자입니다. 교통사고 낸 사람이 저거든요.
아...
그런데 그때 병실 밖에서 심상치 않은 분위기가 풍겨옵니다.
어?
그곳에는 강산의 예언 그대로
시간이 없어요. 할머니 곧 돌아가실 거예요.
할머니의 죽음이 찾아와 있었죠. 다시 돌아온 동주는 이 말도 안 되는 일련의 사건들이
어떻게 안 거야? 할머니 돌아가실 걸 어떻게 미리 알았던 거야?
결코 우연이 아니란 것을 파악하고
설마 할머니가 진짜 너한테 얘기라도 한 거냐고?
진실을 물어보지만 강산의 대답은 답변이 아닌 역질문.
가방 어디 있어요?
심지어 지금 이 순간 동주가 가장 숨기고 싶은 그의 치부를 묻기 시작합니다.
내 가방 어디 있어요?
좆됐다. 기억이 돌아온 거야?
형이 갖고 있어요?
순간 5만 8천 가지 변명을 구상해보지만
아, 저기 그게 내가 무슨 말을 해도 다 변명처럼 들리겠지만 인간은 한없이 나약하고 한없이 약한 존재야.
정답입니다.
결국
살다 보면 이 뜻밖의 상황이 인간을 시험에 빠뜨릴 때가 있어. 어떤 말로도 정당화 될 수 없다는 거 알아. 내 미친놈이지. 내가 돌았어. 게다가 난 똥통에 빠져있는데 동아줄이 보이는 거야.
주절주절 미사여구의 종착지는
악마의 유혹인 줄 알면서도 뭔가에 홀린 것처럼 구두를 잡았어.
기승전 실투였습니다.
이해하기 힘들겠지, 맞아.
그런데
이해하기 힘들 거야.
이해해요.
간디도 감동할 지리는 대인배 면모를 보여주죠.
누구나 실수는 하는 거잖아요. 실수였겠죠.
하지만 이 관용은
형이 일부러 교통사고를 낸 건 아니잖아요.
소설이 아닌 교통사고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이미 벌어진 일이니까 그만 미안해 하고요. 가방 안은 봤어요?
완벽히 깨어난 줄로만 알았던 강산은 사실
기억이 돌아온 거 아니었어?
사고 직전을 제외한 모든 기억이 상실되어 있었죠.
쫓기고 있었어요.
어디까지 기억이 나는데?
누군가한테 쫓기고 있었어요. 가방을 메고 있었고요.
때문에 가방의 존재는
가방을 보면 뭔가 떠오를지도 몰라요.
그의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을 수 있는 유일한 실마리였습니다.
가방 지금 형네 집에 있어요?
하지만 그 시각 강산이 애타게 찾고 있는 그 가방은 동주의 집에 잠입한 정체불명의 남성에게 루팡당하는 중이었죠. 다음날
야, 그 네가 그 버리라고 했던 가방 있잖아. 그거 혹시 그 네가 버렸어?
가방이 없어진 걸 눈치챈 동주는
어디로 사라진 거야?
집안 구석구석을 살펴보던 중 분명 가방 안에 넣어놨던 소설의 초고가 책상 위에 꺼내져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표지에는 누군가의 의미심장한 메시지가 적혀 있었죠. 같은 시각 머나먼 교외의 한 호수에선 사체가 담긴 차 한 대가 인양되고 있는데 이는 마치 신이 죽었다 소설의 내용을 그대로 재현한 듯한 수법이었죠. 그리고 그 피해자의 정체는
사체 부패가 워낙 심해서 육안으로 확인 어렵지만 신경철 맞는 것 같습니다. 신경철 소유 차량이고 신분증도 차 안에 있었고요.
유명 영화감독 신경철. 그는 재벌, 검사, 교수라는 삼위일체를 모두 갖춘
이들은 상류층만을 대상으로 회원제로 운영되는 포르투나라는 카페에서 정기적으로 모임을 갖고 있어요.
고위층 사교 모임의 회원 중 하나였습니다.
상류층 사이에선 귀족 모임이라고 불리고요.
딱 봐도 흑막의 냄새가 솔솔 풍기는 이들의 리더는 바로
태강그룹 2대 회장 이태만은 다들 아실 겁니다. 술과 마약으로 구설수에 자주 오르는 인물이기도 하고요.
현 시점에서 유일하게 소설과 살인사건의 연관성을 파악하고 있는 부패한 재벌 2세 태만이었죠.
부르셨습니까?
그는
육동주 작가에 대해서 자세히 좀 알아봐.
곧바로 동주를 캐볼 것을 지시함과 동시에
입 무겁고 솜씨 좋은 놈 하나 물색해봐.
그 다음 단계까지 세팅합니다.
조용히 시킬 일 있어.
한편 아무것도 모르는 동주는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되는데
육동주 씨,
연락처에도 없는 발신자의 정체는
네, 누구세요?
아주 위험한 일을 저질렀어.
가방을 훔쳐간 장본인이자
세상에 나오면 안 되는 소설이었거든.
신이 죽었다의 원작자인
수정은 그런대로 괜찮았어.
카이였습니다.
나름 매끄럽게 고쳐졌어. 하지만 엔딩은 내가 원한 방식이 아니야. 틀렸어.
그렇게
재판 찍을 땐 결말이 달라져 있어야 돼.
지 할 말만 실컷 한 뒤 리암 니슨 해버리죠.
행운을 빌어.
과연 끊임없이 몰려드는 새로운 위협들 속에서 동주의 운명은
좆됐어, 오빠. 다 좆됐어. 어?
기적의 형제, 순간이동, 시공간 컨트롤, 사이코메트리, 예지능력, 염력, 어이구 말고 염력 등 하나만 있어도 사기인 슈퍼 초능력을 모두 가지고 있지만 기억상실증에 걸린 강산과 그런 그의 소설로 베스트셀러 작가가 돼버린 동주가 아이러니하게도 자신들에게 얽힌 일련의 사건들을 함께 해결해 나가는 소재부터 기가 막힌 미스터리 수사 드라마인데요. 장르가 장르이니만큼 오늘 소개해드린 2화까지는 메인이 될 떡밥과 빌드업을 쌓는 데 집중했다면 3화부터는 본격적으로 이를 풀어가는 서사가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2화 마지막에 동주와 접촉하게 되는 소설의 원작자 카이가 흑막 세력으로 보이는 귀족 사교 모임의 원한을 품고 그들을 참교육할 계획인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런 그에게 약점이 쥐어진 동주는 앞으로 점점 더 곤란한 상황에 빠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체적으로 추측하는 재미가 백미인 미스테리물인 만큼 취향이 맞는 분들은 재밌게 즐기실 수 있는 작품 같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부분은 기적의 형제 1화부터 2화까지의 내용이고 매주 수목밤 10시 30분 채널 JTBC에서 방영함을 알려드리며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무비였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매주 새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접하실 수 있습니다. 강요는 아니고요.
우진아, 네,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내가 이제부터 이우진의 개야.
누구인가? 지금 누가 그 소리를 내었어?
네. 네.